플래너 간사님께서도 너무 저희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상세한 부분에 대해서 또 안내를 해주셨고, 또 생각보다 많은 부분에 준비가 잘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생각지도 못했던 부분까지도 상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그 점이 굉장히 믿음직스러웠고 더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. 네, 그래서 더 좋게 보고 더 좋은 결정 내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
이게 다른 세상적인 이런 다른 업체나 이런 데는 사실 수익이 목적일 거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, 그것과는 별개로 정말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가정으로 서는 데 있어서 정말 신앙 안에서 이렇게 섬겨주신다고 하는 점까지 좀 마음에 와닿았습니다.